와우, 사십 대? 사십 대 맞아요? 정말 사십 대예요? 옷 하나 바꿔 입었을 뿐인데 우리들만의 사십 대 중년 패션 이야기. 사십 대가 돼도 여전히 예쁘다는 얘기 듣고 싶으시죠? 안녕하세요. 소공녀단영 이단영입니다. 안녕하세요. 소공녀단영 이단영입니다. 이십사 년간 디자이너로 일해온 소공녀 단영입니다. 이십사 년 동안 일하다 보니까 중년 아줌마가 되었네요. <laughs> 우리가 옷만 잘 선택해서 입어도 어, 저 사람 사십 대 맞아? 어딜 봐서 사십 대야? 사십 대 중후반 패션에 대해서 우리 같이 얘기 나눠봐요. 오늘부터 예뻐지기로 약속해요. <laughs> 구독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 <laughs>